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순이 아주 중요한 그러한 사활 문제 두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백을 잡기 위해서 흑이 이렇게 일선에서 젖혀가게 되면 백이 때리는 순간 어떠한 수도 없다라는 걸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두셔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지금 이곳을 먼저 두게 되면 백이 가만히 단수를 치기만 하더라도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먹으면 결국 이곳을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백이 지금처럼 급소 자리를 먼저 두게 되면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수순이 아주 중요한 그렇다라는 걸 지금 직감하셨을 텐데요. 그럼 여기서 백을 잡는 유일한 수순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밀고 들어가는 수가 정답이 돼요. 백이 만약에 때리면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순간 막더라도 젖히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이 지금 이곳을 두면 당연히 이곳을 막아와야 되는데요. 여기서 흑이 중요합니다. 흑 두 점이 단수라고 해서 연결했다가는 백이 때리는 순간 이것은 백이 살게 돼요. 그래서 흑도 지금은 가만히 이렇게 석점으로 키우는 수가 아주 중요한 수순이 되는데요. 백은 어쩔 수 없습니다. 백의 활로가 지금 여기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가만히 일선을 단수를 치면 백도 먹어야 되겠죠. 이때 치중을 가게 되면 백이 여기 있는 돌을 먹더라도 먹여치기를 해서 너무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참 정답을 알면 참 쉬운 그러한 문제인데요. 사실 실전이라면 이 수순 찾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정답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다시 한번 이곳을 밀고 들어가고요. 백이 막았을 때 석점으로 키우는 수를 꼭 기억하시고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일선에서 흑도 단수를 치고 먹으면 치중, 다시 먹으면 먹여치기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역시 수순이 아주 중요한 그러한 문제인데요. 사실 이 문제는 딱 봐도 백에게 어떠한 약점도 없어 보여요. 완벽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 모양에서도 약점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우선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그냥 이런 거 밀고 들어가는 수순은 어떠한 수도 없다라는 걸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하셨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여기서의 정답 수순은 정말 보이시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냐? 가만히 이곳으로 한 칸 뛰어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만약에 백이 지금처럼 웅크리면 어떻게 두냐고요? 여기서 역시 수순이 중요해요. 여러분, 가만히 이곳을 치중 가는 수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백은 당연히 이곳을 꽉 이어서 버티겠죠? 그럼 여기선 흑이 가만히 이곳을 먼저 찔러갑니다. 막으면 연결해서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차단을 하면 이곳으로 찌르는 순간 백이 흑 두 점을 먹더라도 먹여치기를 해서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웅크리는 수보다는 조금 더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뒀을 때 사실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곳을 찌르는 수만 생각하실 테니까요. 자, 하지만 여기서 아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어디냐? 이곳으로 두 점으로 헤딩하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으로 헤딩을 하면 백이 당연히 이곳에서 단수를 치겠죠. 이때 여러분, 흑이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백은 여기서 연결해야 되는데 가만히 밀고 들어가면 너무 쉽게 백이 잡히죠. 자, 그렇다면 자, 다시 한번 이곳에서 백이 단수 치는 수는 어떠냐고요? 이 수 역시 흑이 가만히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너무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전혀 약점이 없어 보였던, 전혀 빈틈이 보이지 않았던 백에게 아주 날카로운 수순으로 흑이 잡는 그러한 문제였는데요. 바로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였죠? 한 칸 뛰는 수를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막으면 다시 한번 이곳 치받는 수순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